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주님의 보좌 가운데 나오게 하시고 함께 예배하며 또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삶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며 또한 그 주님을 의지하며 이 시간, 어, 저희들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자리에 모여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 가운데 축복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힘을 또한 허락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함을 통하여 주님의 은혜를 경험함을 통하여 나의 삶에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하여서 하나님 보시기에 죄악된 삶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육신의 정욕을 쫓아 살아가고 내 자아를 위하여 또한 내 자존심을 위하여 살아왔던 나의 연약함을 주님 이 시간 용서하여 주시고 내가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타인을 위한 삶, 또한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려 노력하고 애를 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기 위해서 저희들의 힘으로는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공급하여 주시고 옳은 길로 갈 수 있는 결단의 힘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삶을 어, 정직함으로 대하게 하시고 겸손함과 또한 낮아짐으로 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그런데 그가 아들을 하나 낳았다고 하자. 그 아들이 이 모든 선은 하나도 행하지 않고 이들 악 가운데서 하나를 범하여 폭력을 휘두르거나 사람을 죽여 피를 흘리게 하거나 아버지와는 반대로 산 위에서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거나 이웃의 아내를 범하거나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을 학대하거나 강제로 빼앗거나 전당물을 돌려주지 않거나 온갖 우상들에게 눈을 팔거나 역겨운 일을 하거나 돈놀이를 하거나 이자를 받거나 하면 그가 살 수 있겠느냐? 그는 절대로 살지 못할 것이니 이 모든 역겨운 일을 하였으므로 죽을 수밖에 없다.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그런데 의, 의롭지 못한 그가 아들을 하나 낳았다고 하자. 그 아들이 자기 아버지가 지은 모든 죄를 보고 두려워하여서 그대로 따라하지 않고 산 위에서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지도 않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우상들에게 눈을 팔지도 않으며 이웃의 아내를 범하지도 않으며 아무도 학대하지 않으며 전당물을 잡아두지도 않으며 강제로 빼앗지도 않고 굶주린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며 벗은 사람에게 옷을 입혀주고 흉악한 일에서 손을 떼고 가난한 자를 압제하지 않으며 돈놀이를 하지 않으며 이자를 받지 않으며 나의 규례를 실천하고 나의 율례대로 살아가면 이 사람은 자기 아버지의 죄악 때문에 죽지 않고 반드시 살 것이다. 그렇지만 그의 아버지는 심히 난폭하여 동족을 학대하고 친척의 것을 강제로 빼앗고 자기 민족 가운데서 좋지 않은 일을 하였으므로 그는 자신의 죄악 때문에 죽을 것이다. 그런데 너희는 왜 그 아들이 아버지의 죄에 대한 벌을 받지 않느냐고 묻는다. 그러나 그 아들은 법과 의를 실천하며 나의 율례를 다 지키고 그것을 실천하였으므로 그는 반드시 살 것이다. 죄를 지은 영혼, 바로 그 사람이 죽을 것이며 아들은 아버지의 죄에 대한 벌을 받지 않을 것이며 아버지가 아들의 죄에 대한 벌도 받지 않을 것이다. 의인의 의도 자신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악도 자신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에스겔서 십팔 장 말씀 속에서 우리는, 어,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속에서 죄라는 것이 어떻게 흘러가는가에 대해 살펴보게 됩니다. 죄라는 것은 한 사람의 영혼만을 틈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틈타 다른 이들에게까지 전염될 수 있는 무서운 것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알고는 있지만 그것을 경각심을 가지고 바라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서 우리 스스로는 죄를 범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주변에 죄를 쉽게 저지르고 죄에, 어, 민감하지 못한 채 노출되어 살아가는 이웃과 혹은 친구들과 함께 살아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 죄에 물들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 깊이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나만 잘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살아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은 내가 모르는 사이에 나의 영혼에 침범하게 되고 나의 영혼이 조금씩 조금씩 물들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죄를 멀리하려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라는 게 오늘 말씀에서 나오고 있는 뭐 돈을 빌려주거나 빌려주면서 이자를 많이 받거나 혹은 우상, 우상을 섬기거나 혹은 제사상에 올라갔던 음식을 먹거나 이러한 조금 더 무섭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죄들이 아니라 사실 죄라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지 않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는 것 자체가 죄가 되어짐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여러 번에 걸쳐서 여러 신학자들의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누며 죄라는 개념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죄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과 우리가 멀어져 있는 상태, 그 상태를 두고 죄라고 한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죄, 누군가에게 해를 끼치거나 사회적으로 혹은 도덕적으로 큰 잘못을 범한 그 죄만을 죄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죄가 되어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누군가와 함께 있을, 있으면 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되는 관계가 있고요. 누군가와 함께 있다 보면은 남들 욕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고 또 여러 가지 신앙이나 또한 교회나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하게 하는 그런 맞는 관계들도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잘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들과 함께 머무르다 보면 어떤 때에는 선한 영향력을 받겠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들과 함께 있다 보면 그분들의 삶을 따라 살아가다 보면 또 그들과 친하게 지내다 보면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일들이 많이 생기더라라는 것입니다. 내가 친한 사람과 더 같이 있고 싶고 더 이야기 나누고 싶은데 그 사람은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도 같이 교회를 다니면서 그 사람과 더 가까이 있는 시간을 많이 하고 그렇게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는 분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신앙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 사람의 선한 영향력을 내가 받게 되어 하나님을 알게 되고 구원받게 되고 또한 내가 영생을 누리게 되는 놀라운 일들까지 연결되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거나 좋지 못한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자들과 함께 친하게 지내다가 나도 모르게 함께 어, 부정적인 이야기들, 부정적인 생각들, 좋지 못한 이야기들을 나도 모르게 한마디씩 얹이다 보면 우리의 입술이 타락하게 되고 우리 영혼까지 물들게 되는 일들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누군가와 함께하면 내가 자꾸 기쁘고 선한 말을 하게 되고 또 뭔가, 어, 내 마음에 평안이 생기는데 누군가가 있으면은 어, 어, 선한 말보다는 좀 거친 말을 하게 되고 또, 어, 좋지 못한 부정적인 생각 혹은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되는 그런 관계를 분별하여서 우리가 그것을 정리할 건 정리하고 멀리해야 할 것은 멀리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능동적으로 죄에 깨어, 깨어서 죄와 멀어지려는 노력을 기울이지 않으면 우리는 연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죄의 유혹에 넘어가고 그 유혹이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그게 익숙해져 버린 나머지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것조차 내가 그렇게 죄된 생각을 한 사람이었나? 내가 그렇게 부정적인 사람이었나? 내가 그렇게 다른 것들 원망하고 다른 사람 욕하며 다니는 사람이었나? 라는 것을 어느 순간 깨우칠 수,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죄라는 것이 의식하지 못하면 굉장히 깊숙이 우리의 영혼까지 잠식하고 마는 것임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이 죄라는 것이 아버지로부터 아들, 자녀들에게까지 이어질 수 있는 것임을 분명하게 이야기하죠. 하지만 이것이 항상 그렇게 이어지기만 하는 것은 아니고 만약 그 자녀가 아버지는 죄를 지은 사람들이었지만, 아, 사람이었지만 아버지와 다르게 그 죄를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선한 노력을 기울이는 자녀들이 된다면 아버지가 지은 죄와는 관계없이 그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삶을 살게 될 것임을 하나님은 가르쳐 주십니다. 이것을 왜 이야기하시는 걸까요? 당연한 이야기, 이야기일 것입니다. 예레미야 시기에 즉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하고 또한 우상을 섬기고 수많은 악행을 저질렀는데 그렇다면 이스라엘 또 유다는 그랬기 때문에 끝이 나는 것이냐? 라는 질문들에 대한 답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즉, 비록 조상들이 그러한 범죄함을 저질렀고 크나크나큰 하나님께 악행을 저질렀지만 지금 다음 세대들부터라도 어, 조상들의 그러한 악행을 따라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죄와 멀어지려 노력하고 선을 행하려 노력하는 삶을 기울인다면 그들이 끊어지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복 가운데 어, 남아있게 될 것임을 하나님은 어찌 보면 예레미야를 통하여 약속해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모와 같이 자기 윗세대의 조상들과 같이 하나님 똑같이 섬기지 않고 편한 대로 살아가고 나에게 주어진 것들대로 살아가고 이제까지 해오던 관습과 습관에 얽매여서 하나님께 우상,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때로는 세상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편한 대로 내 마음대로 내, 내 입맛에 맞게 하나님을 맞추어서 섬기면서 살아가다 보면 유다 백성들 후손, 후손들도 다 멸망하고 말 것임을 하나님은 경고하고 계시는 거예요. 언제까지 그렇게 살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돌이켜야 한다라는 거예요. 죄로부터 멀어지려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전 조상, 조상들, 어머니, 아버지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자들이었지만 우리 자손들만큼은, 우리 세대들만큼은 부모 세대들과 다르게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께 선함을, 하나님의 선함을 닮아가려고 부단히 애를 쓰는 삶을 살아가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보시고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갖게 하는 예레미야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예언의 선포의 말씀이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졌습니다. 우리의 뭐 조상들, 부모님들 세대는 뭐 악을 행했고 우리는 선을 행해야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한다라기보다는 우리의 과거와 우리의 현재 또 우리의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눈으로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다 보면 이제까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지은 죄들, 죄가 없는 자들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 죄에 언제까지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죄에 민감하게 깨어서 이전과는 다른 삶을 내가 살아가겠어, 살아가겠노라. 죄로부터 민감하여서 죄로부터 멀어지려 애를 쓰는 삶을 내가 앞으로 살아가겠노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통하여 더 큰 복과 더 큰 감사와 기쁨을 누리는 삶을 허락하여 주실 것이다 라는 소망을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통하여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늘 깨어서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죄를 바라볼 줄 알고 분별할 줄 알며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항상 분별하며 살아가려는 노력을 기울이지 않으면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리스도인인 것처럼 보이는 세상 사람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우리 스스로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안에 영적인 기준을 가지고 삶을 대하게 되고, 그래야 오늘 하루 악을 행하기보다는 선을 택하면서 살아가는 선한 삶을 누리는 삶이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그리스도인들이 놓치며 살아가고 세상에 익숙해지며 살아가며 신앙생활 하나님 믿는 것을 세상의 일부분으로 생각하며 일주일 중에 하루 하나님께 드리는 거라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그 속에서 우리의 영이 병들어가고 있음을 알지도 못한 채 영이 메말라가고 있는 삶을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살아가고 있고, 지금 이 시대가 바로 그러한 시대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내 과거와 이제까지 내가 해왔던 것 답습하지 않고 내가 부족하였던 나의 마음에 다시 한번 영적인 힘을, 새 힘을 불어넣어서 내가 정말 하나님 뜨겁게 섬겼던 바로 그때를 기억하고 그때 내가 어떻게 했었지, 그때 교회는 어떠했는가, 어떤, 어떤 모습을 가졌길래 내가 뜨겁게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섬기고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 좋아하시고 기뻐하시는 전도와 또한 선교의 사역에 애를 썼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 과거를 기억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 그때는 참 그랬지, 내가 참 힘이 있었지 라고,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때의 마음을 회복하고 그때의 모습으로 우리가 되돌아가기 위해 어, 부단한 노력들을 기울일 때 우리의 영이 살아나게 되고 잠들었던 우리의 그 하나님의 형상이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 바로 우리에게 그것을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 십팔 장 말씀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전까지 이러한 모습들로 악행과 부족함과 연약함, 죄악됨이 있었지만 앞으로 그것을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나아오고 선한 일을 쌓아 나아가며 하나님 기뻐하신 소명들과 일들을 감당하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 가운데 기쁨과 감사의 삶을 누리게 될 것임을 예레미야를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고 계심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레마의 말씀임을 기억하며 우리가 묵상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며 또한 이 말씀을 삶에 적용하며, 그렇다면 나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
나는 누구를 쫓아 살아가야 할 것인가? 내 주변에 내가 정리해야 하고 구별해야 하는 그러한 관계들이 있는가? 여러 가지 측면으로 선을 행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가에 대해서 조금만 생각하다 보면 그 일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한 번에 다 할 수는 없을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감당하다 보면 어느새 내가 악보다는 선에 더 가까이 살아가고 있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고, 그렇게 살아다가 다 보면 자연스럽게 또한 당연하게 하나님 주시는 평안이 우울함과 또한 어, 분한, 분노하는 마음들보다 훨씬 더 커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결국 하나님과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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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가며 살아가는 게 내가 기쁜 삶이구나. 그게 나에게 유익한 삶이구나라는 것을 경험해 보아야 우리가 거기에 더 힘을 쓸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선을 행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며 살아가게 가도록 노력하며 살아가겠으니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 얻어지는 만족함과 행복함을 나에게 마음껏 부어주셔서 그것이 나에게 얼마나 기쁨이 되는가를 내가 체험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 체험을 가지고 더 날마다 주님께로 나아가는, 그래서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고백하게 되는 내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시리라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싶은데 힘듭니다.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는 아들, 딸의 요청을 듣지 않을 부모가 어디에 있겠냐는 거예요. 선한 일을 하겠습니다. 아버지 따라가겠습니다. 라는 것을, 그 요청을 듣지 않을 부모는 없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드릴 때에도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싶은 기도, 하나님께서 아유 그래, 그런 기도라면 내가 얼마든지 들어줘야지 라는 기도를 내가 드리게 된, 드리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기도의 모습들도 그렇게 찾아갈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런 기도를 드리는 사람들이 응답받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야 아, 기도하니까 하나님 응답하시는구나. 아이고, 삶이 참 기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 나를, 내 소리를 들으시는구나. 이거를 경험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부모에게, 즉 하나님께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기도를 드려야 되고, 그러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알아서 우리를 도와주시리라 믿습니다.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마음가짐을 우리가 바로 하여서 어, 더 선한 길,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을 쫓아 살아가려 노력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라는 마음만 품고 오늘 하루를 한번 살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삶의 이곳 저곳에서 선을 이루며 살아갈 방법들을 가르쳐 주시고 그 길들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까지 우리의 부족함과 죄악됨, 연약함을 뒤로하고 앞으로 다시금 힘을 내어서 하나님의 선함을 이루며 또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 가장 큰 복된 길이고 나에게 유익한 길임을 깨우치게 하여 주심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것이 중요한 일인 줄 알면서도 마음처럼 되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그러한 선을 행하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점점점 더 커지는 마음들을 하나님 허락되어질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또한 기회를 허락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마음가짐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시리라 믿습니다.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하나님, 내가 선하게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고 그러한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곳저곳에서 도움의 손길도 붙여주시고 또한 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도 알려주시어서 오늘 하루 하나님께 세상을 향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